어, 오늘 저희 엔딩노트 막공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대 인사를 하게 됐는데 저부터 막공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죽고 싶다는 말이 참 크게 막 저를 힘들게 하거나 그러진 않았었는데 어, 공연을 하면서 공연을 한다는 건 계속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잖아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그 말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말인지 그리고 딥한 말인지 조금은 깨닫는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인생이란 무엇일까, 삶은 무엇일까, 죽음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깊게, 깊게 생각할 수 있었던 작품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조금은 해봅니다. 어, 다행히 사고 없이, 큰 사고 없이 무대에 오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코로나가 정말 심한데도 불구하고 쉽지 않은 거라는 걸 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연장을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힘이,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좋은 형들 만날 수 있었고, 좋은 스태프분들 만날 수 있었고, 좋은 창작진 분들 만날 수 있어서 정말로 영광이었고, 매일매일 월요일만 빼고 극장에 출근하셨던 스태프분들 정말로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이 멋진 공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뻔한 말들의 연속이었지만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아, 먼저 저도 어, 저희 스태프분들, 음향팀, 조명팀, 무대팀, 또 분장팀, 의상팀, 어, 우리 연출팀, 음악팀, 그리고 컴퍼니 분들 다 너무 어, 이제 작품을 위해서 힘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 작품 엔딩 노트를 하면서 또 정말 많은 분들의 어떤 그 정성과 노고가 한 작품에 정말 많이 깃들어 가는구나, 그걸 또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또 배우로 이렇게 참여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어, 감사한 나날들이었습니다. 또 제가 창작 초연을 처음 이제 거의 해봐서 정말 서툴고 정말 어려웠는데, 저희 찬수 연출님이랑 혜진 감독님이랑 또 많은 배우분들, 스태프분들이 너무 잘 도와주셔서 좀 부족하지만 잘, 어, 마무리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엔딩노트 이렇게 마지막까지 찾아주신 관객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어, 공연은 끝나지만 오래오래 잊지 않고 오래오래, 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엔딩노트에서 알피 역할을 맡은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삼 개월가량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쉽지 않은 음, 뭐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그 만들어주신 뭐 창작진 분들, 컴퍼니 분들, 뭐 스태프분들, 상주 스태프분들 정말 진심으로 이 자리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이 작품 제가 작년에 일 년 정도 됐나? 일단 대본, 연극 대본으로 먼저 접했던 작품이었는데 처음 대본을 읽고 정말 좀 뭔가 신선하기도 하고 꼭 해보고 싶었던 작품인데 이렇게 뮤지컬로 해서 무대까지 오르는 걸 직접 같이 하다 보니까 뭔가 또 뭐 사실 작가님께서는 <laughs> 별 생각 없으실 텐데 저한테 저는 이제 작품을 좀 오래전에 접했다 보니까 뭔가 굉장히 가-, 함께 무대까지 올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무사히 이렇게 막공까지 아무 사고 없이 끝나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막내인데, 아, 이렇게
막내.
막내인데 막내 미음 아 기읍
여기서?
유남생? 이렇게?
알피 중에.
아, 아니 아니 집에서.
아, 집에서.
왜 끼어드시?
뭐야, 그것도 모르면서.
아니 왜 끼어드시는 거죠? 저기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하여튼 막내인데 이렇게 누군가의 형으로 이렇게 삼 개월가량 살 수 있었던, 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더 집으로 돌아가서 저희 누나와 형에게 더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을 정말 안 듣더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래서 농담이고요. 하여튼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삼 개월가량 너무 고생, 스태프들, 배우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문득 저희 그 프로필 촬영장에서 찍었던 영, 인터뷰 영상 있잖아요.
예.
시간이 꽤나 흘렀는데 우린 여전히 어색한 거예요.
아,
아니, 그때보다는 뭐
아니 저는 뭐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좀 마음이 서운하네요.
그렇게 멀게 느껴지세요?
아, 그러니까 뭔가 셋 다 처음이어가지고.
아, 나도 조금 음.
아, 왜 그쪽으로 또.
<laughs> 좀 서운한데?
<laughs> 그러면 저희 막공 무대인사 마무리할까요?
네.
마무리하고 아, 저 포토타임 있겠습니다. 오른쪽. 네.
예, 예정이 없던가요?
오, 사, 삼, 이, 일. 제 여러분 가운데. 자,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자, 마지막 왼쪽.
왜 코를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오, 사, 삼, 이, 일. 네, 이제 로테이션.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무리할까요?
네, 여러분 저희 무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